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가볼 거예요. 아, 참 삼각함수 배우면서 삼각형이 새롭게 재조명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우리 당연히 그런가 보다 하고 느꼈던 삼각형의 넓이를 그동안 배웠던 이야기로 다시 한번 재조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자, 먼저 삼각형 이렇게 하나 잡아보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 C라고 한번 해봅시다. 네. 자, 만약에 각 A가 지금처럼 예각이에요. 각 A가 예각일 때 한번 살펴보자. 아, C를 기준으로 해보실까? 자, C가 예각일 때 상황으로 한번 봅시다. 그러면 우선 마주보는 변의 이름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그죠? 여기에 대해서 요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어떻게 잡아주면 될까? 봐라. 그러면 요렇게 여기를 높이라고 봐주면, 그죠? 그러면 여기 있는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에다가 곱하기 밑변 H. 그치? 밑변 A로 잡아주면 높이 뭘로 잡아주면 돼? 요거 H로 잡아주면 돼. H. 그죠? 자, 근데 H를 잘 살펴봤습니다. H를 잘 살펴봤더니 봐라. 코사인 C가 코사인 C. 아이고 미안해요. 코사인 C 말고 사인 C를 보자. 사인 C는 사인 C가 얼마가 됩니까? B분의 H예요. 그죠? 맞아요? 자, C에 대해서 사인 값 이렇게 봐주는 거니까 B변분의 높이인 거야. 그지? 그러니까 B분의 H다. 그러면 높이를 어떻게 써줄 수 있을까? 여기에서 H 대신에 B sin C로 써줘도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2분의 1 A에다가 높이 대신 B sin C 이렇게 써줘도 돼. 그러니까 자, 지금 여기 있는 걸 한번 해석해봐요. AB sin C면 여기 한 변 길이, 그 다음에 B라는 한 변 길이, 거기에다가 끼인가 각 C. 자, 여기 해결되면 뭐가 처리가 된다? 삼각형 넓이가 처리가 돼요. 2분의 1에 AB sin C입니다. 이렇게 넓이가 해결이 됐어. 넓이, 넓이. 그죠? 자, 지금 C가 예각일 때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근데 C가 직각이든 둔각이든 항상 같아. 두 변 길이, 그 다음에 끼인각에 대한 사인 처리해버리면 돼. 예를 들어서 C가 이번에 90도가 될 때도 한번 생각해봐요. 네. 자, 여기가 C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각 C니까 여기가 선분 길이 A가 될 거고 여기를 AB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이건 뭐가 돼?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소위 이렇게 다른데요. 자, 근데 sin C 해줘도 돼. 왜? C가 90도잖아. sin 90도는 얼만데요? sin 90도는 1이거든. 그지? sin 90도 1이잖아. sin 그래프 180도, 360도, 90도 1이라고. 어차피 1이니까 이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거야. C가 90도니까. 그치? 그러면 아까 했던 AB sin C, ABC sin C 똑같은 거예요. 그죠? 네.
자, 둔각일 때도 해당되나 한번 살펴보자. 만약에 C가 이렇게 둔각이야. 90도보다 커. 자, 여기가 C다. 그치? 그러면 자, 요 삼각형에 대해서 요거를 밑변 A라고 잡고 요거를 마주보는 변이라서 C라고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통통통통통 A를 밑변으로 잡을 거라서 요 길이가 H, 높이가 되는 상황이다. 그치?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읽어주면 되냐면 자, 여기가 변 길이 B입니다. 그쵸? 네. 그러면 2분의 1에다가 A에다가 높이 H 곱해주면 돼. 그치? 근데 이 H는 잘 봐요. 여기가 각 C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각은 뭐라고 읽어주면 될까? 180도에서 요만큼 빼주면 되지. 이해갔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각은 이렇게 읽어주면 돼. 파이 마이너스 C라고 해주면 돼요. 그쵸? 그러면 자, H는 봐라. H는 여기가 지금 파이 마이너스 C고 여기가 90도인 상황이니까. 그죠? 그러면 자, 사인 파이 마이너스 C가 뭐가 된다? B분의 H 돼요. 빗변분의 높이. 그치? B분의 H야. 그러면 H 대신에 뭐 써줄 수 있어? B를 양변 곱해서 B 곱하기 파이 마이너스 C로 읽어줄 수 있어. 근데 사인 그래프는 여기 자, 사인 그래프 다시 한번 봅시다. 사인 그래프 다시 한번 볼게요. 사인 그래프. 사인 그래프 예를 들어서 180도까지만 한번 보자. 그러면 자, 90도일 때 2분의 파이일 때 어디를 지나가? 정확히 1 지나가지. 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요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좌우 대칭해. 이런 모양이라고. 완벽하게 좌우 대칭하게. 아유, 선생님 그림이 네, 유빈쌤이 항상 얘기하는 착한 마음으로 보면 대칭되게 보일 거예요. 네. 자, 이렇게 돼버리면요. 여기 C일 때나 그 다음에 여기 180도 파이일 때 파이에다가 C만큼 들어와 줬을 때나 자, 이때 값이 같아. 그치? 그러면 사인 180도 마이너스 C를 이렇게 읽어주면 된다고. 이건 그냥 사인 C라고 읽어줘도 된다고. 자, 요거 정확히 모르겠다. 그러면 사인 함수 부분들, 사인 그래프 부분들 다시 한번 보자. 자, 여기가 H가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H에 넣어주면 다시 한번 또 뭐가 돼요? B 사인 C가 돼. B 사인 C가 돼. 그러니까 자, 결론적으로 이겁니다. 삼각형 넓이에서 두 변과 끼인 각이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삼각형 넓이가 해결돼요. 2분의 1 AB 사인 C입니다. 2분의 1 AB 사인 C입니다. 2분의 1 AB 사인 C입니다. C가 예각이든 90도이든 둔각이든 항상 2분의 1 AB 사인 C예요. 만약에 AC면요? ABC가 순서대로 와주면 돼. 2분의 1 AC 사인 B. 만약 여기가 BC면 여기는 2분의 1 BC 사인 A 와주면 돼. ABC가 돌고 돌면 돼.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나온 김에 우리 사인 C가 나온 김에 요거 가지고 자, 우리 사인 법칙 배웠잖아요. 그죠? 식을 한번 좀 정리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사인 C는 아까 사인 A가 2R분의 small a입니다. 그러면 사인 A는 뭐라고 해줄 수 있을까? 사인 A가 2R분의 A니까 사인 C는 2R분의 C 이렇게 넣어줄 수 있어. 그쵸? 자, 요거 기억하기, 뭐 2R분의 C, 2R분의 C야. 자, 여기로 한번 가보자. 그러면 여기는 2분의 1 AB에다가 사인 대신에 large 2R분의 C 이렇게 읽어줄 수 있어. 그쵸? 그래서 자, 삼각형의 넓이를 4R분의 ABC 이렇게 읽어줘도 됩니다. 선생님 이거 외워야 돼요. 선생님 추천은 웬만하면 여기만 외워. 남아있는 부분은 필요할 때 유도하세요. 정확하게 외울 거 아니면 의미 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정리해줘도 돼. 그러면 4R에서 R이 뭐였는데? 외접원의 반지름이지. 그치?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이랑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는 이와 같은 공식 써주면 좋겠죠. 네. 근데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정확하게 외울 거 아니면 여기 제일 위에 있는 식만 우리 유도했으니까 외워두고 그때그때 유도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또 하나 더 한번 가보자. 자, 아까 A가 sin A 곱하기 2R입니다. 그쵸? 그러면 자, 같은 방법으로 B는 뭐가 돼? sin B에다가 2R 곱해주면 돼요. 그죠? sin C도 sin C에다 2R 곱해주면 돼. 자, 그러면 ABC 대신에 넣어줍니다. 자, 가봐요. 4R분의 자, A 대신에 2R 곱하기 sin A야. 자, B 대신에 2R 곱하기 sin B야. 그럼 2R이 또 두 번 곱해지고 sin B 들어오겠다. 자, small c는 2R 곱하기 sin C예요. 그럼 요거 세제곱 되면서 sin C 이렇게 들어와 주겠다. 그러면 8R 세제곱이죠. 그럼 요거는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4R로 나눠주는 거니까 2R 제곱에 sin 3개 곱해줘도 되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항상 그렇잖아요. 삼각형 하면 밑변 곱하기 높이가 전부였습니다. 세상이 전부였어. 삼각형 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서 삼각형에 대해서 다 한다고 생각했어요. 아, 삼각형 뭐 더 배울 게 뭐가 있어 막 이랬어. 근데 자, 우리 사인 법칙도 배우고 코사인 법칙도 배웠더니만 삼각형 넓이를 무려 지금 사인 법칙으로만 정리했는데 몇 가지입니까? 이렇게 하나 사인으로, 그 다음에 4R분의 ABC, 그 다음에 2R 제곱분의 sin A, sin B, sin C 곱해서 삼각형 넓이 구해줄 수가 있네. 그죠? 네. 자, 이 중에서 특히 요것만 기억해두자. A, B 두 변, 그 다음에 끼인각 주어지면 삼각형 넓이가 AB sin C로 주어집니다. 됐죠? 네.
자, 지금 우리 삼각형 공부했는데 방금 전체 화면에 사각형이 딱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문제도 풀 거예요. 그래서 자, 삼각형을 사실 두 개 모아버리면 봐라. 삼각형을 예를 들어서 이게 사각형이 하나 있으면 이거는 삼각형 두 개로 볼 수 있는 거거든. 그치? 근데 우리 삼각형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사각형으로 연결이 돼. 자, 사각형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건 두 가지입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그러니까 마주보는 두 변이 서로 평행한, 자, 평행사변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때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하고 한 변의 길이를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도 B가 되고 여기도 A가 될 거야. 그치? 서로 마주보는 변 길이가 또 동일하기 때문에. 그쵸? 예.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보이지 않는 선을 쭉 그어서 삼각형 두 개로 볼 수 있지. 그러면 봐요. 여기 이 각을 세타라고 잡아버리면 두 변이랑 끼인 각이야. 그러면 여기 삼각형 하나가 확정되지. 근데 여기도 요 삼각형의 넓이 이 삼각형이랑 정확히 어떨까? 같겠지. 평행사변형이면 요 각이랑 요 각이랑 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자, 결과적으로요. 여기 반 넓이의 정확히 두 배라고. 이 반 넓이는 압니다. 뭐예요? 2분의 1 AB 사인 세타예요. 그죠? 그 두 배 아래. 그럼 2분의 1에 두 배니까 그냥 이거예요. AB 사인 세타. 이거를 굳이 외울 필요가 있을까? 이거 2분의 1 AB 사인 세타라도 정확히 아세요. 그리고 나서 평행사변형 문제 나오면 아, 그거의 두 배였지 라는 느낌을 가져. 이거를 막 공식을 계속 그 뭐랄까 list up을 해서, 그러니까 공식을 계속 추가하는 식으로 배우면 헷갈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자, 왜 2분의 1 AB의 정확히 두 배인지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왜 그런 거예요? 정확히 두 배니까 말 그대로. 하나 선만 딱 그어버리면 돼. 대각선 하나만. 그치? 자, 요거 하나랑 두 번째는 요거 한번 잡아봅시다. 사각형이 굳이 평행사변형일 필요는 없어. 뭐 아무 사각형이나 가지고 와요. 거기에다가 대각선 길이가 희한하게 주어집니다. 요 대각선 길이. 그 다음에 요 대각선. 그러니까 뭔가 대각선에 대한 이야기가 주어질 때. 자, 대각선 길이가 하나가 A고 또 하나의 길이가 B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 사이에 끼어 있는 각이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됐을 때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얼마가 될 것인가 같이 한번 볼 겁니다. 자, 지금 우리 또 보이지 않는 선 한번 그어볼 거예요. 자, 필요한 학생은 지금 그림 그리면서 같이 듣자. 그냥 듣는 거랑 그림 그리면서 듣는 거랑 완전 다르니까. 자, 요 변 있죠. 대각선. 얘랑 평행하게. 완전 평행하게. 자 있어요? 그럼 자 꺼내요. 자 꺼내. 지금 색볼펜 들고 같이 그림 그리자. 요거랑 평행하게 요 점에서 요거랑 평행한 선을 한번 그어봐. 요렇게 지나가겠지. 요렇게. 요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랑 평행하게 요 점을 지나가게 또 한번 선을 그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어봅니다. 아니, 그리고 나서요. 또 뭐 어떻게 해요? 자, 여기 하나 더 대각선이 있잖아요. 요번에 요걸 지나가게 또 대각선 평행하게 한번 그어봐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자, 요거랑 또 평행하게 자, 요렇게 한번 그어봅니다. 그러면 요변이랑 요변, 그 다음에 이변이랑 이변 평행하니까 두 개의 변도 평행해. 또 봐요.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요거랑 요것도 평행해요. 그쵸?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 선생님이 밖에 그린 이 사각형 뭐예요? 평행사변형이에요. 그쵸? 얘네 둘이 평행, 얘네 둘이 평행하니까. 그치? 아, 그러고 났더니 아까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뭐다? 아까 삼각형 넓이 구했던 공식이 정확히 두 배였습니다. 그쵸? 자, 그럼 여기로 가지고 와봐요. 아까 대각선 한 변 길이가 A면 요 변 길이는 뭐가 될까? A야. 그치? 봐요. 자, 요 변 길이가 B입니다. 그럼 요 변 길이는 또 뭐가 될까? 요거 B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요게 세타입니다. 그러면 여기 각이 뭐가 될까? 똑같겠죠? 그쵸? 여기도 세타예요. 맞지? 평행하고 평행하니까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이해가죠? 자, 결과적으로 그러면 여기 평행사변형 넓이 뭡니까? 아까 방금 배웠죠? AB 사인 세타예요. 삼각형의 두 배라서. 그쵸? 네. 자, 근데 잘 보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다고. 얘가 여기 하나만 보더라도 평행사변형의 반이니까 정확히 이 넓이는 뭐야? 요거의 반이야. 맞지? 요 사각형의 반이라고. 그럼 요거에 다시 한번 또 반이 이 부분이에요. 맞죠? 요거 요거 넓이 같으니까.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도 정확히 반이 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정확히 반이 이 부분이야. 그럼 결과적으로 이 평행사변형 넓이의 뭐? 정확히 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2분의 1 AB 사인 세타예요. 그러니까 자, 이것도 외우려고 하면 느낌적인 느낌 오지 않아요? 이것들이 엄청 헷갈리겠구나. 이걸 외우고 나면 아, 평행사변형일 때는 AB 사인 세타고 대각선으로 만날 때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고 이런 식으로 외워버리면 겁나 헷갈리겠다. 시험 가서 아, 2분의 1 곱하더라? 안 곱하더라? 막 이런 거 헷갈려요. 그죠? 막 느껴지죠? 내 자신은 잘 알잖아. 우리가 학교 다닌 지 지금 여러분들 고2가 보고 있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학교 생활을 6년, 3년, 10년, 이제 11년째 하고 있어요. 네. 보통 여러분들 아직 그 직업의 세계를 경험 안 하셨겠지만 같은 직장도요, 한 10년 다니면 굉장한 거거든요. 어떤 직업을 10년 유지하는 거 굉장하거든요. 여러분들 학교 다닌 지 지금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누구보다 내 자신을 알잖아요. 세상 누구보다 내 자신은 강하다. 왜 맨날 나는 나 자신한테 지잖아. 세상 제일 강해요, 내 자신이. 그죠? 네. 그러니까 자, 분명히 헷갈리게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대비책을 가져야 할까? 평행사변형에 대해서는 삼각형의 두 배를 생각하자.
그 다음에 자, 대각선 대각선에서 사인 했을 때는 이거는 실제로 그냥 이 둘에 대한 사인 세타 계산했을 때는 요 삼각형 넓이 아닌 거야. 그치? 그래서 아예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만 구해도 돼. 대신에 이런 삼각형 나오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보조선 그어서 평행사변을 생각해주면 돼. 그거에 다시 반쪽이에요. 헷갈릴 때면. 그러니까 이 공식 왜 이렇게 나오는지 선생님이 항상 설명하잖아요. 결과적으로는 그렇다? 그 설명하는 과정 자체가 너희가 시험 들어가서 막 헷갈리다던가 아니면 어떤 문제를 봤을 때 뭘 적용하지? 의문이 들었을 때 그 솔루션은 선생님 그 공식 설명하기 위한 과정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굉장히 큰 착각을 해요. 내가 공식으로 문제를 푸는구나. 아니야. 그 선생님이 들어가서 막 이렇게 묻진 않잖아. 얘들아, 평행사변형에서 한 변 길이 A, 한 변 길이 B, 끼인 각이 세타일 때 넓이를 뭐라고 표현하니? 이걸 시험 문제 낼까요? 안 내잖아요. 그죠? 그거를 응용하는 과정을 문제로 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결국 공식을 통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이 공식이 나오는 과정 그 설명으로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설명 자체를 완전히 알라고. 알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것도 결과적으로 이거 하나하나 딱 외우는 게 아니다. 선생님 이런 보조선 긋고 막 설명하고 이런 것들이 다 고스란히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알겠죠? 친구가 야, 이거 사각형에서 대각선 길이랑 끼인각만 알아도 사각형 넓이가 해결이 된대? 그거 어떻게 왜 그런 거야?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막 설명해 줘야죠. 이렇게. 그 정도 되어야지 아는 거라고.